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2025년 9월 22일 월요일이고 지금은 이 오피셜 트럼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얘에 대한 추세가 정말 약합니다. 약한 건 맞지만 그래도 충분히 우리가 관심을 갖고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큰 폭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왜 그런지 시장 상황과 함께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따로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주요 가격 라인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미 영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하시면 좋을지 전달을 다 해드렸습니다. 이미 얘 같은 경우에도 9월 16일 날 영상을 통해서 미리 여러분들께 분석 공유해드렸고 타이밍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따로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왜 이런 시장이 형성되고 있는지 간략하게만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대장인 비트코인이 박스권에 갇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강세론이 계속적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보시면 장기적으로는 기관 참여와 자금 유입에 힘입어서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분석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최근에 0.25%포인트 금리 인하를 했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유동성을 늘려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연내 총 0.5%포인트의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 과도한 상승의 기대에는 제동을 걸 수 있다라는 거고요. 보통은 이런 뉴스 이후에 매도를 하는 현상이 반복이 되면서 일부 조정이 나타나는 흐름을 보였지만 최근에 변동성 자체가 낮아졌죠. 많은 조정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성숙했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되고 있고요. 오히려 금리 인하로 머니마켓 펀드, MMF 등 현금성 자산이 묶여있던 약 7조 2천억 달러, 한화로는 1경이 넘는 돈이죠. 이 자금이 비트코인과 같은 대체 투자처로 이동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돈이 모두 비트코인으로 들어오는 것은 아니지만 여기에서 일부만 비트코인으로 들어와도 엄청난 돈이기 때문에 충분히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는 전망을 내놓은 거예요. 그리고 알트대장 이더리움도 여전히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면서 다른 알트코인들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 또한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결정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율, 이게 지금 시장이 어느 정도 상태인지 우리가 좀 분석을 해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더리움 한 개로 비트코인 0.038개를 매수할 수가 있는 비율인데 0.04 이하는 극단적인 비트 강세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대부분이 저점이며 이더를 포함한 우량 알트들을 매수할 수 있는 시장이다라고 해석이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수 있고요. 0.04에서 0.06은 alt 시즌 초기를 의미한다. 그리고 0.07은 본격적인 alt 시즌이다라는 전망이 나타나고 0.08 이상은 과열 구간이며 정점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차익 실현에 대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서 대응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 시장의 지배적인 의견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을 보시면 내려가는 흐름이 보이면서 비트에서 alt 쪽으로 자금이 이동이 되고 있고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40%대까지 진입을 하면 보통 시즌이 마무리되는 흐름을 보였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시장에서 alt 시즌 종료에 대한 전망이 한참 남았다. 이렇게 현재 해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수 있을 만한 영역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현재 시장에 잘 맞게 대응을 해 나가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구독자분들께는 따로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얘 자체가 사실은 추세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려면 손절에 대해서도 충분히 기준을 세우시고 관심을 가지시는 게 중요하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얘한테 있어서의 저점 구간을 일단 손절 라인으로 먼저 고려를 하시는 게 좋다. 금액으로 10,500원 이탈 시. 왜냐? 이 당시 저점 라인이 10,700원 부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보다 저점이 낮아질 경우에 손절에 대해서 충분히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손절은 마지막 안전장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최근 보시면 저점 라인이 대략적으로 11,500원, 11,400원 라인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11,500원 이하 이렇게 매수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만 말씀드렸습니다. 손절에 대해서도 항상 생각을 갖고 계셔야 된다. 그래서 충분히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영역이다라는 거고요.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 주세요. 제가 바로바로 답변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질문이 많을수록 제가 더 많이 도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어쨌든 간에 얘가 반등을 시작한다면 1차적으로 일봉상 볼린저 밴드 중심 라인 구간인 12,000원, 12,000원이 단기 예상 저항 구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 위로 올라타는 흐름이 나타난다면 지금 현재 12,800원에서 13,000원 라인에 형성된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이 그 다음 예상 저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맞고서 떨어질 수도 있지만 얘가 이 위로 잘 올라타 준다면 이 선을 타고 우상향할 가능성 또한 충분히 존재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지금 주봉상 그 다음 이평선이 13,400원 이상 라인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upside가 또 한 번 이렇게 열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 이평선 위로 올라탄다면 고점과 저점 하나의 하락 파동에 대한 되돌림 반등이 시작이 되면서 우리가 생각지 못한 충분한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 부분은 시장 상황이 결정해줄 문제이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로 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이 끝나느냐 끝나지 않느냐에 따라서 얘에 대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로 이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시장 상황이랑 같이 살피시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 근데 어쨌든 내려갈 자리보다 오를 자리가 훨씬 많은 위치인 것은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는 따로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